스타일로그 뉴스가 업데이트됐습니다. 패션으로 하나되는 서울패션위크. 이 기간에 디자이너들만 바쁜 것이 아닙니다. 레드카펫 다음으로 패션에 신경 쓰고 최고로 멋진 모습으로 등장해야 하는 막중한 임무를 띈 스타들. 이번 시즌 키 아이템으로 중무장한 스타들의 각양각색 스타일에 빠져볼까요? 먼저 스티브 제이와 요니피의 컬렉션입니다. 화이트 레이스 원피스를 선보였던 이효리 씨와 박시연 씨, 그리고 안혜경 씨와 윤승아 씨까지 지난 시즌 참석했던 스타들은 이번 시즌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먼저 이효리 씨는 블랙을 선택했네요. 레더 스타일의 박시연 씨도 확인. 페플럼 스커트를 입고 안혜경 씨도 출첵. 보랏빛 원피스를 입은 윤승아 씨와 파격 시스루 룩의 안선현 씨도 왔군요. 컬렉션 의상인 옐로우 니트는 이하늬 씨를 위한 옷이었나 봐요. 박승건 디자이너의 지인들도 한 의리하는데요. 지난 시즌을 빛내준 공효진 씨와 그레이 재킷을 입었던 나영 씨, 그리고 영진 씨는 모델로 무대에 섰었죠. 올해 나란히 앉은 효진 씨와 영진 씨, 나영 씨는 여기 있었군요.
승건 오빠의 어, 이천십이 년 에프더블유 가장 그 키 아이템인 어, 이 빅 핑크 코트를 입고 왔어요. 네.
영진 씨가 입고 있는 프린트 아우터는 어디서 많이 본 제품인데요.
컬렉션에서 제가 쇼할 때 예, 같이 있었던 의상인데요. 오늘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아서 뭐 퍼나 이런 거보다 가볍게 아우터로 걸치고 왔어요.
효진 씨가 선보인 트렌치코트와 선글라스는 모두 이번 쇼 아이템이라는데요. 벌써 완판 예약인가요?
자, 스타일로그, 스타일로그, 스타일로그 해야죠.
가운데, 가운데!
스타일로그. 우리 스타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타일.
정말 최고의 쇼였습니다. 눈물이 나도록 아름다운. 네. 제가 이런 분을 알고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저 죄송한데 김나영 따위의 뭐 평가는
네. <laughs>
화려한 인맥을 자랑하는 지춘희 디자이너의 쇼도 기대되는데요. 예지원 씨가 스타트를 끊었군요. 이범수 씨는 부인을 위해 스타일에 힘을 뺀 것 같죠. all green look은 황신혜 씨만이 소화 가능할 것 같네요. 가을에 보는 옐로우 톤 원피스 색다르죠. 장신영 씨는 all black이지만 스커트의 길이와 블라우스 디테일로 여성스러운 느낌입니다. 이윤지 씨는 미니 원피스의 헤어밴드로 소녀 스타일로 꾸몄군요.
이 선명한 색감 지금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노란색 옷을 입었거든요. 이 색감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보현 슈즈 디자이너의 쇼에도 많은 스타들이 찾았는데요. 버클 장식의 부츠에 맞춘 데님과 레더 자켓의 조화가 멋스런 공효진 씨, 선글라스로 얼굴 다 가린 아이비 씨, 트렌디한 하이탑 스니커즈의 주인공은 엄현경 씨였군요. 레이스 원피스의 여정 씨는 입술을 강조해 고혹적인 매력을 발산했네요. 데님 팬츠의 시크한 매력을 살린 윤소희 씨, 몸매를 드러내는 원피스를 입은 다혜 씨와 서우 씨는 스트랩 슈즈에 맞춰 네크라인이 언밸런스로 떨어지는 원피스를 선택했네요.
아, 저 이렇게 그냥 시크한 워커에 어, 스키니 진에 뭐 어, 시크한 뭐 머플러 정도 아니면 모자, 내추럴이죠.
아이돌의 활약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티아라의 효민 씨는 레이스 원피스를, 큐리 씨는 심플한 라인의 비칼라 원피스에 모자를 더했군요. 다이어트에 성공한 시크릿의 지은 씨는 과감한 쇼트 팬츠를, 선화 씨는 얼굴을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핑크를 선택했네요. 샤이니의 키구는 보타이와 백팩으로 귀여운 street look을 보여주네요. 반면 민호 씨는 심플한 블랙. 최근 보이시한 매력까지 갖게 된 설리양의 선택은 black and white군요. 지영양은 최근 유행 아이템인 스웨트셔츠에 소매를 올리고 팔찌로 포인트를 주는 센스를 발휘했네요.
네, 아, 너무 멋지네요. 정말. 정말 최고입니다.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너무 다음 시즌도 너무 기대돼요.
우리 또 만나요. 스타일로그 최고!
바쁜 일정 속에서도 서울 패션위크를 빛낸 스타들의 패션 열정. 다음 시즌에도 더욱 뜨거운 열정 보내줄 거죠?